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자의 유형, 네 가지 유형, 동물에 좀 비유해 보는데, 한번 동물의 성격을 비유한 거, 동물 취급하는 게 아니고 동물의 성격.
예, 동물 동물 중에 예. 크게 무슨 예, 예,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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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동물 치고 해도 돼요. 아, 농담이고 예.
첫 번째, 너구리, 고양이.
이게 이게 첫 번째가 너구리형, 그다음에 두 번째가 여우형, 세 번째가 고양이형, 네 번째가 강아지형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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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물론 여기도 곰형, 토끼형도 있어요.
아, 그럼 토끼? 아, 토끼, 아, 그것도 해주세요.
근데 거, 그, 그, 그런데 그거는 그, 그거는 번외로 그렇게 따지면 총, 총 여섯, 여섯 가지잖아요.
네. 네. 여- 여섯 개, 어.
근데 그, 그렇게 되면 너무 복잡하니까 참 크게 네 가지로 나눈 다음에
근데 원래 여섯 개, 어떻게 여섯 개예요? 정확히?
아, 정확히는 여섯 개네 크게는 네 가지예요.
와, 이분, 이분, 이분 지식이 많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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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그러지 말고.
왜냐면, 육이 완벽한 숫자거든. 예.
아, 그래요?
육각, 육각형.
아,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와, 얼음 결정이 육각형 아닙니까?
여자는 총, 여, 예, 예.
이분은 과학을 하신 분이네.
아, 아니, 공부는 화학공학이에요.
아, 제대로네.
아무튼, 아무튼, <laughs> 화학공학이래요.
어, 그거 맞아, 진짜. 세상 이치가 그렇게 돌아가요.
화학공학인데, 예, 그렇죠. 근데, 예, 뭐, 그건 번외고, 그, 우선 크게는 네 가지예요.
아, 여섯 개로 나왔어? 와, 대단하시. 어, 소름 돋는다.
예?
여섯 개로 나왔어? 여섯 개로? 여섯 개로?
아, 크게, 크게 아니고, 아니, 그 나눠줘요, 그렇게.
아니, 또 그냥 본인 스스로 그렇게 나눈 거예요. 천재네, 천재.
<laughs> 너무 그렇지 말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 가장 여러분 어, 어려운 형태가 여자분은 너구리 형이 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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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강아, 예, 예.
이거. 일단은 설명을 해줘야지. 너구리 형은 뭐고, 너구리 여우는 뭐고, 성격을 설명해줘요.
강아지 형은 여자가 이렇게 되게 딱딱해요.
예. 어.
또 딱딱하고 이거는 진짜 완벽하고 남자한테 헌신하고 근데 약간 냉정한 그러면 여, 여자가 되게 뭐, 뭐 울려고 그래요. 강아지는 강아지 형 냉정하거든요.
냉장고 보면? 어.
최고인데 흠이 있다면 여자애가 유혹에 약해요.
아.
그러니까 혹시라도 내가 사귀고 있는데 다른 사람이 뭐 돈 가지고 무슨 뭐 꼬시면 그쪽으로 가요. <laughs> 강아지는 강아지형 여자들.
아.
강아지형 여자들 데리고 살 때는 딴 생각하지 않도록 잘 단속을 잘해야 돼.
강아지 같으면 단속을 많이 해야 되는 거.
안 그러면 있는 또 다 착한 것도 있지만 유혹에 약하다.
어. 너무 착해서.
유혹에 약해요. 유혹에 약해요.
음. 어.
예. 두 번째가 고양이형.
네.
고양이형 여자는 도도, 도도한데 도도해요.
네? 어.
도도한데 가만히 있다가 되게 가만히 있어 다가와가지고 막 헌신하는 스타일이에요. 고양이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자존심 무지하게 세요. 고양이는.
아, 자존심이 세다.
자존심 건드리면 걔하고는 완전 끝장나요. 진짜.
아, 재밌다.
고양이 여자들. 예.
얘기해보세요. 오.
예. 고양, 고양이는 돈보다도 자신, 무조건 자존심이에요. 자, 자, 고집은 안 써요, 고집은. 근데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강아지 있잖아요. 그 강아지형 여자들은 고집이 있어요, 되게.
아, 강아지 고집이 있어.
고집이 있어요.
어.
근데 돈만 많이 주면 많이, 어, 돈, 안 되는 거, 어, 골라주세요. 음. 그리고, 어, 저기, 예, 감사합니다.
이분이 나한테 자꾸 이렇게 이거를 이게 내가 따라주는 걸 좋아하는 거니까 내가 되게 크게 될 사람인 거야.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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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내가 좋은 기운이 있으니까 자꾸 내 기운을 뺏어 가져가려고 그러는 것 같아. 그냥 압수하는 거니까 이분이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자, 자, 좀, 예, 자, 아니, 너무, 너무 좋, 그, 자, 세 번째, 그, 세 번째가 뭐야, 그, 저기, 무슨 형이지? 여우형 할까요?
예, 여우요.
여우형 여자들은, 그, 여우, 여우가 돼가지고 좀 되게 그, 미인이고, 남자 홀리고, 완벽하고, 뭐, 뭐, 그리고 좋아요, 다.
아, 예.
다 여우짓을 해, 항상. 최고야. 근데, 흠보다도 이 친구들은 자기 꾀에 자기가 빠져요.
아,
<laughs> 한편 뭐 여우들은 이상하게 웃긴 게 또 안경하고 머리를 다 예, 머리를 갖다가 다 최고로 다 자기 뭐 여명하는데 <laughs> 결국엔 자기가 꾀에 자기가 빠져.
어, 웃긴다, 진짜. 예, 얘기가 되게 재밌다, 이거. 어,
여우들은 여우형 여자들이. 그러니까 그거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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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동, 동물에 비유했는데, 남자가 호랑이, 사- 호랑이 스타일이야.
음, 예,
그럼 다 꼼짝 못하는 거네?
예. 아니 그거 아니죠. 예, 예, 그거는 맞, 맞기도 합니다만 그 이제 그 일단 꼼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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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요?
그거 아니에요? 근데 나, 여자, 근데 그거 조심해야 되는 게, 남자랑 여자랑 만나면 여자가 이겨, 남자랑 여자랑 만나면 여자가 이겨.
뭐가요? 아, 그, 그러니까 그게, 아니, 제 얘기는 그 얘기 잘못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아니, 이게 여러분, 그러니까 제 얘기는 그게 잘못된 거예요.
남자가 져.
여자를 휘어잡지 못하면 끌려다니게 돼요, 그거는. 어디까지, 어디까지 가?
근데 여자가 기가 세잖아요.
예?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가, 기가 세, <coughs> 기가 약하면 자기의 기를 갖다가 높이면 될 거 아니에요. 이게 하루아침에 있는 거 아니니까. 아무튼 뭐, 중요한 게 그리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마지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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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늘 재밌는 얘기 많이 하네요.
여-
그래도.
얘기하세요.
예, 다, 온 다음에 몇 시야 지금? 아홉 시 벌써, 아이고. 아, 내일 화요일이니까. 어. 너무 많았어. 아, 씨.
그거 뭐지? 여우까지 했죠?
예, 마지막 너구리. 예.
너구리? 아,
예, 예, 너구리 여, 여자들 특징이, 아이고, 이게 가장 무서워요. 예.
너구리가 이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안 이뻐. 무슨 통수하세요. 너구리 가장 무서워요.
예? 무서워요?
너, 너구리가 가장 다루기 어려워요, 여자들. 너구리 여자형이.
음.
왜냐 그러면, 너구리, 예.
아, 갑자기 다른 말 하니까?
응? 아, 그것도 그렇지, 독을 할 수 없어.
예?
독을 할 수가 없어.
아,
너구리 형, 여자, 형, 여자들은, 어, 진짜 통수뿐만 아니라, 그 돈을 남자한테 많이 뜯어가요.
아, 아, 음,
너구리, 너구리 형이 가장 무서워요. 그래서 아무튼 너구리 형은 참 다루기가 가장 어려워요. 가장 난해한, 여우 형보다 가장 난해한 파트가 너구리 형이에요.
음,
그리고 누구야 또 이제 번외로 곰형하고 토끼형.
어,
곰형 여자들은 그냥 잘해주면 돼요.
어,
근데 만약에 잘못 <coughs> 신경 거슬리게 하게 되면 갑자기 돌변해.
예?
신경이 거슬리는 행동을 하면 갑자기 돌변해요.
네. 아, 토끼가 궁금, 토끼 궁금하다.
토끼, 토끼 형은 그냥, 토끼 형은 그냥, 음, 저기, 토끼 형 어떻게 생각할까? 토끼 형은 그냥 그저 그런데 토끼 형은 그냥 저기 그, 그 우선은 너무 다가가지 않는 거?
예?
아니, 그 토끼는 토끼 형은, 아니, 토끼 형은 토끼 형은 뭐냐 그러면 가, 가까이 있으면서도 어, 상대방에 대해서 마음을 갖다가 그렇게까지 열지 않아요.
아, 겁이 많아? 소극적이야? 아, 예. 어,
토끼 형들은 어려워 어려운데 그냥 적정 적정선까지만 있어야지 가까이 있으면서도 자기 자신의 마음을 열지가 않아요.
어렵네요, 그러면. 강아지, 고양이.
토끼 형 여자들은. 예.
아, 나는 토끼형 여자를 많이 만났어. 와.
예.
진짜 제대로 했다. 분석 제대로 했다. 나 토끼형 여자 많이 만났어.
분석이요? 만났어요?
네?
가까이 있으면서 자기 마음을 잘 안 열어요. 토끼형은. 그냥 있으나 마나.
토끼형들이 굉장히 소심해.
그냥 그냥 가, 덮어주는 거예요.
겁이 많아.
소심해, 거기, 거기 은근히.
아.
은근히.
근데 귀여워, 토끼가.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토끼들이 진짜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나머지도 근데 이게 이렇게 형태로 나눈 것도 좋은데 가장 어려운 게 어려운 게 뭐냐면 이게 퍼센티지가 있어요, 여기서.
되게 귀여워.
그러니까 복합형이 있어요.
아, 복합형까지?
<laughs> 복합형, 복합형도 있어요.
와, 책을 많이 읽으시겠네.
어떤 경우는 아니 사실 뭐 책보다도 다 사람들 이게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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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람마다 이 지금 만나는 뭐 애, 애, 이 애들은 나중이고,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 이 여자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분류를 제대로 해보네. 복합형도 나온다. 와. 책을 써도 되겠다. 책을 써도 되겠다. 어? 조그만 책을 써도 되겠다.
지금 여러분들 이 여자의 경우는 아무 안 보세요.
네. 어, 어.
그 강아지 오십 퍼센트, 너구리 오십 퍼센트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퍼센트로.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제 지금 형태로 나눴잖아요. 지금 여-, 여섯 개로요. 우선 이게 네 가지 플러스 두 가지로. 근데 이게 끝, 끝이 아니라 거기서 이제 복합형이 있다는 거죠.
음.
어떤 경우는 이런 것도 있어요.
응?
어떤 경우는 저기 강아지 삼십, 고양이 사십, 어? 너구리 육십 이런 식으로 퍼-, 비율, 비율로 이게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네, 따로 하시고. 어, 이제 배불러요 이제.
닭은 없어, 닭은?
아, 거기까지는 모르겠어요.
머리가 엄청 나쁜 여자야. 닭 아니야? 그거 아니야? <laughs> 그런 건 없어요? 남자도 마찬가지. 이거 여자를 비하하는 게 아니고 남자도 동물에 비하면 똑같아. 남자도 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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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남자까지는 몰라요.
남자는 또 있어. 원숭이상 있고 남자도 비해볼까. 원숭이상, 돼지상, 뭐 그리고 뭐 늑대 뭐 그런 게 있어요.
늑대상.
개상도 있고 어, 호랑이상도 있고요. 용상도 있어. 용, 용의 얼굴. 그렇게 생각 따지면 남자도 분석하면 재밌지.
아, 그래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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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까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남자니까. 아, 그리고 저기 다른 얘기지만 그, 어.
남자는 닭이 아니고 잉어, 붕어, 붕어.
아, 저기 그거 뭐 저기 그, 여기 이거 지금, 지금 남자들이 많이 보고 있죠.
머리가 붕어야. 여자들이 더 많이 봐요.
아, 진짜?
네.
아이고.
큰일 났네. 내일 욕 먹겠다.
아, 그래요? <laughs> 미안해.
여자를 동물에 비해갖고 함부로 뭐 뭐해 이렇게 분류하냐고.
아니 그럼 그 제가 이, 저 알죠? 강사님, 제, 제, 저도 대충 알죠? 우리 사장님하고 강, 강사하고.
어, 예.
아, 어떻게 하냐?
여자 다 알고 있어.
아, 그럼 저기 다른 얘기지만 저, 저 내가 한번 얘기해 주세요.
얼굴도 다 알아.
그러면 다른 건데.
뭘요? 여자한테 좀 그렇게 불편하지 않은, 불편한 얘기 좀 하시지 마세요.
아니, 예, 예, 예. 아, 뭐, 그러면 할, 할, 할 적 없어, 나는.
방송에다 그 여자 얘기하고 자기 여자 많다고 자랑하고 말이야.
아, 그런 적 없어, 나는.
여자들이 볼 때는 굉장히 불편하다니까.
아, 이거 언제 없었어. 미안해. 내가 사과할게. 미안해.
아니, 자기 인기 많다고 자랑하고 말이야.
아, 그 인기 없어. 나한테 인기 없어. 미안합니다. 예. 아, 근데 남자들한테 얘기할게.
아, 그 여자들이 싫어해.
그, 그 돈줄 있잖아요.
네.
돈, 돈줄.
네.
그러니까 흔히 뭐 결혼해가지고 뭐 공동명의 하는데, 아, 씨, 이게 잘못 생각한 게 아닌 게, 여러분, 항상, 어?
네. 네.
우리 사장님도 그렇고, 저기, 돈줄은 지갑은 무조건 남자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 그런 이해하시면 되지.
아.
그, 그 미안하지만 내가 비하는 게 절대 아니라, 여자한테 돈을 맡기면, 큰 돈을 맡기면, 끝장나, 끝장나.
네. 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저기, 아니, 근데 개인적인, 아니, 개인적인 의지면 실제로도, 그 미안하겠지만 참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면 그,
본인 개인적인 의견이잖아. 개인적인 의견이잖아.
오늘부터 여자들하고 안티, 안티 되는 거야? 여자들의 적이 되는 거야?
아, 나 그러고 싶지 않아, 진짜. 나 많이, 아니, 그래도 전 여자들 은근히 다 좋아하는데, 아니, 까는 게 아니라 좋아하는데, 그- 그만큼, 좀 저기 뭡니까, 저, 제가 오해는 마시고, 저기.
페미, 반페미? 왜 여자들 왜 까요?
아, 큰일 났네, 미안한데.
뭐 재밌네. 이분 되게 재밌네요.
아, 그리고 그렇고, 저기, 여자한테 약한데, 아니, 중요한 게, 예, 예.
여자에게 약해, 이분. 여자가 화났다고 하면 이분은 어쩔 줄 모르네.
근데 저기 뭐죠? 그, 더, 뭐 우리가 흔히 뭐, 뭐 인터넷에서 뭐 더, 뭐 더치페이하는 거, 그거 좀 잘못된 게, 응? 예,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실제로는 여보다 해외에서 무슨, 무슨 여자가 돈, 그거 아니야, 진짜. 돈을 갖다가 뒤에서 남자한테 계좌이체로 받든 무슨 돈을 갖다가, 어, 뭐야, 먹은 걸로 이렇게 안 보이게 받아요.
예.
근데 지, 지갑에, 자기 지갑에서 돈 나갈 때는, 어?
예.
남자가 계산하는 거야, 이거는. 원칙적으로. 더치페이, 아니, 잘, 난 이해, 이해가 안 가요. 이게 무슨 여자가 돈을 안, 안 들어가고는 무조건 남자 지갑에서 돈이 나가야 돼요. 나중에 그걸 뒤에서 뭐, 뭐 돈을 갖다 받든 그건 서로 알아서 하시고. 기본이 그래요, 기본이. 무조건 식당에서 어떻게 계산할 때는 남자가 같이 밥 먹었어요. 어? 그러면 계산하잖아요. 그 더치페이 여자 보고 돈이 아니야. 그건 돈 나중에 받는 거고, 어?
그럼 모텔에서, 모텔.
아, 그것도 마찬가지야. 이게 남자 지갑에서 돈은 나가는 거야. 이게 형식이야, 형식이. 모든 게 그래요. 기, 기본이 뭐 뒤에 그
모텔에서 여자랑 갔는데 남자가 계산해?
뭐야?
반값을?
어?
모텔에서.
다시 한번 뭐라고요?
모텔에 갔는데 여자랑 갔는데 남자가 돈을 계산해?
예. 아니 기본적으로 그래요. 나중에 돈 못 가서 일부러 와서 여자한테 받는 거는 서로 알아서 하시고, 예?
소송에 휘말리면 어떡해? 소송에 휘말리면.
무슨 소송이 말이에요?
남자가 돈을 냈고 남자가 여자를 강제로 데리고 갔다.
무슨 소송이 말이에요? 저는 같이 갈 수 있죠, 뭐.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예, 아무튼 예, 그건 나중에 뭐
<laughs> 이분 몸만 해서 모르는 것 같아.
아무튼 뭐 그런 아 잠깐만 예, 이렇게 그 그건 그건 그렇지. 어, 뭐,
근데 이분이 되게 제 말을 재밌게 한다. 너구리? 와.
음.
너구리 자세히 좀 얘기해 주세요. 다, 여, 너구리 좀 어려운 것 같아. 다, 다시 한번 자세히 좀.
너구리 어쨌든 위- 얘가 위험해서는 어려워요. 가장 난이 난이도가 여, 여우 여우형보다도 더 어렵다는 얘기가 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다루기가 어려워요. 그만큼 음식도 되게 까다롭고, 예, 여자들이 되게 어려워요.
아.
되게 난해한 음식들.
너구리도 눈이 높죠?
눈보다도 돈에 눈이 높죠. 돈에.
그러니까 돈 수준에.
예, 돈 돈을 돈 재물을 여우 이상으로 많이 밝힙니다. 가장 난해, 난해한 게 너구리형 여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여우다, 여우인데 머리가 좋은 게 너구리네.
그 이- 예,
여우처럼 행동하는데 너, 여우, 여우는 자기께 넘어가는데 여우보다 위에 머리가 좋은, 잘 좋은 게 너구리네.
예. 아, 맞아요. 너구리, 너구리 만만치가 않아요. 가장, 가장 어려운 게 너구리예요.
굉장히 무서운 사람이에요. 아.
예.
어서오세요, 형님들. 아이고, 이백십구 명? 와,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뭐, 몇, 몇, 몇 명이야?
이백십구 명.
예.
갑자기 꺼정님 와갖고 이백십구 명 됐네, 시청자.
아이고, 어쩌다 그렇게 됐어?
와.
지금 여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네. 아까 여자에 대한 안 좋은 얘기를 해갖고 여자들이 그냥 난리가 났네.
네, 네, 네. 난리 났어요?
어, 백 명 들어왔어.
어, 미안, 미안.
백 명 들어왔고 꺼지래.
아, 저, 저보다?
강, 어, 꺼종이, 꺼종.
아이고, 아이고.
꺼종이 왔어. 왔다 지금 들어갔어.
아이고, 진짜?
네.
아이고, 저기.
여자한테 그런 얘기.
아니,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해명하세요?
아, 그냥 뭐 미안하다고 얘기해.
미안해, 가봐. 아, 그러면 안 되나?
강수님 위험한 거예요. 조심해야 돼.
위험, 위험해요?
말 조심해야 돼.
말 조심해야 돼.
개인적인 의견이죠?
뭐야, 아니, 그냥, 뭐, 아, 책에서 본 것도 있고.
개인적인 의견이잖아. 내 방송까지 망, 완전히 정지당하게 하지 말고.
아니, 아니, 그, 그, 그 시간에.
어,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이분 개인적인 의견. 내 방송이지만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분 개인적인 지극히 사소한 개인적인 견해일 뿐입니다.
아, 나 진짜. 아니, 그러니까 나 신기한 게, 우리 사장님은 저기, 뭐 방송 이거 좀 많이 하잖아요. 나는, 나는 이상하게 가만히 있어도 방송이 돼. <laughs> 어떻게 된 게. 아까 전에도 신기하잖아요?
이거는 가만히 있어도 일이 커져.
아, 왜, 왜 그럴까?
일이 커져.
이렇게 나는 신기해요. 왜, 왜 그럴까?
일이 커져서 구청장도 바뀌고
진짜 이거. 너무 신기해.
자영업자 하나가 문 닫아버렸어. 아니, 허락, 하루아침에 그냥 풍지박산 나서 가보면 알아.
진짜. 아니, 그거 난, 아니, 그거, 알아서 가보, 좀 이따 가봐요.
가보면 알아. 풍지박산 났어.
그렇게 할 의도가 아니었다니까. 그 직원이 잘못해가지고 이게 이렇게 하는 거든. 아, 나 가, 아니, 아까 전에도 그래요.
부, 부국집하고 안경점도 풍지박산 났어.
아까 전에도. 아니, 그게 아니야. 아니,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러시더라고. 왜 그래?
심지어 경찰도 굉장히, 굉장히 피곤해 보이더라고.
아니, 이제.
아까 보니까 경찰들이 굉장히 피로가 몰, 극도로 몰려갖고 이 사건 자체를 하고 싶지 않은 표정이었어.
약간, 예, 예. 예, 예. 야, 이게 분위기는 그렇고, 나중에 그래, 나 육 개월 뒤에 접수하면 되는 거고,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마, 제가 말하는 거 나중에, 근데 제, 그분도 제가 얘기한 걸 일관성 있게 들으, 들으니까. 아, 근데 나는 이해가 게, 사장님, 저기, 왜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방송되는 거야? 가만히 있어도?
이분은 돈, 돈, 은행, 그 씨디기에서 돈 찾다가도 사건이 터졌어.
저거 있어요, 진짜.
<laughs>
진짜. 아, 왜 그럴까? 아이고. 아, 왜 그럴까? 이해가. 그냥 조용히 살고 싶은데. <laughs> 신기해요. 왜 그럴까?
그 사람도 신기하네. 왜 남의 돈 뽑는데 뒤에서 서성여?
어, 신기해. 너. 저기 와가지고 진짜 뭐, 아니, 그, 저기, 안경점 그, 거기서 또, 그,
근데 왜 돈, 남의 돈 뽑는데 왜 그걸 뒤에서 보고 있어?
아니, 그거는 또 둘째치고, 갑자기 선생님이면서 안경, 망년주 저번 얘기를 딱 한 거예요.
서성였어? 왜, 왜, 왜?
그러니까, 그, 그러면서 나는 그러니까, 저, 그 사람보다도, 그 사, 당사자보다도, 그 안경, 안경점에서 그 주, 주장을 하잖아.
아, 일부러 따라왔구나. 아, 일부러 따라왔구나. 그 얘기 하는 거 보니까 안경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음.
갑자기?
처음에, 처음부터 안경점 얘기하니까, 내가 얘기하니까, 그 거기서 사죄한 거지, 뭐야, 그게.
아,
아, 근데 거기서 저기, 저기 안경점 가만히 안 놔둬, 와, 씨.
대박이다.
그 얘기하니까 딱 눈빛이 틀리잖아, 경찰서도. 아니, 그, 그쪽에서 뒤에서. 처음에 그 다퉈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안경점 거기 그 칠월 십일 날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 이거는. 뭐, 여러분, 모든 결과에는 이유가 있어요. 뭐, 뭐 사람, 사는 세상이. 그렇죠. 그건 공감하시죠. 모든 결과에는 이유가 있어요. 어쩔 수 없어, 그거는.
이분 그래서 결국엔 안경점 가볼 뻔했어요? 가볼 뻔했어?
아니, 이제 좀 할 거예요, 좀 이따.
<laughs>
아, 이거 한 몇, 한 삼 개월이나 한 달 뒤에 해가지고 서류, 예, 예, 서류 해가지고, 이, 소송할 때 이거 잘 하-, 하시는 게 우리가 그 지역, 관할 지역 있잖아요.
환장하겠다.
일부러 다른 지역에 뭐, 뭐 형사든 뭐 아니면 그, 뭐, 알든 모르든 상관없어요. 거기로 소장을 접수해가지고 보내면 돼요. 다른 지역에다 일부러 멀리 떨어진대. 그러면 그쪽에서 우선 접수한 다음에 딱 본 다음에 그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경찰서 그 서장까지 올라간 다음에 어떻게 해요? 관할로 이첩해요. 그러면 이첩 받은 사- 그 분은 뭐냐 그러면 딱 보면 우선 이거를 이첩 받았으니까 안 할 수 없잖아요. 이거는 다른 데서 넘어온 거니까요. 그러니까 자기 자기들이 접수해가지고 한 거 아니니까 우리는 하기가 싫은데 이제 이첩을 받았으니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한다. <laughs> 명분이 생기잖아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소송할 때 뭐 누구 뭐 고소하는 게 좋은 건 아니지만 소장 접수할 때는 일부러 저거 예?
경찰도 고소했어요? 천문감사관이랑?
어디가요? 아니 저 저분은 안 고소했어요.
경찰도 고소했어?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다른 경찰? 천문감사 고소했어?
아, 그 옛날에 그 아, 근데 그게 안 좋은 거야. 여러분들 그냥 소송 그냥 편한 대로 사세요. 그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예요. 그거 뭐 피곤해 피곤해. 안, 법이 여러분들 이 아니 근데 소송 이제 소송 내가 한 거니까 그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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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laughs> 너무 그러지 마세요.
도대체 소송이 몇 개 하고 있는 겁니까? 근데 검사보다 어떻게 한 달에 다루는 소송이 더 많어? 뭐, 뭐 하는 사람이에요? 네?
학원에서 강- 강의하는데
아니, 검사가 결재하는 것보다 본인이 작성하는 소송건이 더 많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그거 안 좋아요. 저는 저는 아니 저 아니 공부 아니야.
나라에서 돈 받아요? 공무원이에요?
나는 민간 민간이야.
근데 왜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해?
모르겠어 나는.
아니, 공무원한테 일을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아니 저는 나는 그거 그러고 저는 아니 모르겠어.
뭔 서류 일을 이렇게 막 하루 종일 하지?
나는 이러겠어. 그냥 이해가 안 가. 학원 하는 게 애들 가르치는 아니 애들 가르친 사람이 나는.
누가 보면은 공무원인 줄 알아요, 공무원.
그리고 예, 아니, 저는 아니 내가 이- 내가 예, 예.
누가 보면은 공무원 중에서도 굉장히 열심히 일하는 공무원.
아니 저, 저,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근데 사실 내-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요.
네.
나는 진짜 그 후회되는 게 공과대학 뭐 서울공대 그 화학공학이 아니라 아니 법대 아니야.
이거 법대 갔어야 돼.
나는 의대 원래는 의사 되고 싶었어요.
아, 의대 가고 법대도 둘 다 다 복수 전공하세요.
아예 법 법대 법도 어떻게 열심히 하게.
그런 사람 있어요.
예?
법을 간.
아 이건 안 돼. 난 별로 법학은 아 진짜 법학 그, 그 사람이 한 명이고 공대 나왔는데 아 참 진짜 오늘 많이 먹었다 진짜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예?
의사인데 법도 공부하는 사람 있어. 다 먹었어요?
아 이거 이거 먹 드시고 제가 오늘 아 이거 반반 좀 이따 반반하고 근데 여러분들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네.
너무 재밌네. 저녁에 몇 시까지 가야지, 또 방송에서.
아 그 나중에 예. 그 저기 여러분들 그 규, 사회는요 규칙 그 법이 이십 퍼센트고 암묵의 룰이 팔십 퍼센트예요. 또 나왔네.
어.
그러니까 눈에 안 보이는 씨발 규칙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씨발 법대로 사람 사람 피곤해 피곤해 그게. 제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법보다 뭐가 중요한가? 돈이 있어야 돼. 돈이 없으면 법의 보호도 못 받아요. 사회가. 아, 겁나 무서워. 겁나 무서워. 암묵의 암묵의 룰이 팔십. 아예 겁나 무서워, 겁나 무서워. 이십, 이십,
아, 또 보면 안 돼.
예, 아니, 아니, 공, 공감하죠, 여러분들. 법이 몇 퍼센트?
고구마.
음.
아, 밥 먹었어?
법이 이십 퍼센트, 암묵의 룰이 팔십 퍼센트. 이거 계산도 우리가 가져갈 수 있어요?
네? 아예 반납해, 반납해야지.
계산도 우리가, 아, 뭐, 아, 반납해야 돼, 반납해? 아, 그죠, 그죠. 다 예.
먹지도 않는 거 여기도 있어요, 요즘.
이건 맛있다, 맛있다, 우리.
이거 마셔야 될 거 아니야.
아,
마실 거예요?
정말 좋아요. 아, 좀만 주세요.
방송에 보이면 안 돼서 여기서 방송에서
아, 먹으면 안 돼?
안 보이게 여기서, 여기서 주세요. 네, 그렇죠. 감사합니다. 좋아요?
아, 난 난 좋아.
나도, 나도, 나도. 나도 한 입만 우리 강사님한테 한번.
아, 이렇게. 근데, 근데 이게 그 술이, 나 저기,
사장님한테 반납해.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네.
어? 이거, 이거 반납, 반납, 반납.
아, 한잔 아,
아, 토끼 왔네. 토끼가 왔어? 아, 토끼님, 안녕하십니까.
피디님 안녕하세요.
뭐야, 인육이 아니야? 누구야, 이 사람? 토, 인육이 같은데? 토끼예요?
아,
토끼용, 얘기하니 토끼 왔네.
뭐야.
어, 아까 토끼용 여자, 지금 그 얘기 지금 때문에 여자들 심기 불편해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 지금?
어.
진짜?
왜 내 얘기하냐고 토끼, 토끼 왔네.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런 뜻이 아니라, 아니, 그, 뭐, 그, 그러니까 분석하고, 아니, 분석이나 어떻게 해, 그러면.
여자들을 동물에 비유해서, 동물의, 동물의 유형에 비유해서 분석했다는 것 자체가 여자들 지금 굉장히 반감이 일어나네.
<laughs> 아, 그래, 그래, 너무 그러지 마세요, 진짜. 아, 나 진짜 큰일 났네. 반감 있어요?
남자도 해줘야 돼.
아, 남자는 난 몰라요, 이거는.
아, 남자 안 해줘요?
남자 안 하고, 나중에, 나중에 유명해지면 진짜 책 쓰면 대박 나겠어요, 그거? 유형별로.
남자는 용하고 호랑이하고 원숭이하고 사자,
아니, 근데 남자 너무 복잡해. 제가, 제가, 아니, 제가 안 하는 이유가 남자 너무 복잡해요, 진짜. 복잡해가지고 너무 어려워서.
잉어도 있고요.
예?
네.
예, 근데 여,
거북이도 있어. 다 남자는 거북이도 있어. 거북이 스타일도 있어.
어, 거기는 모르겠어요. 그, 아무튼 여자분, 여자분에 대해서는 미안합니다. 우선,
독사 스타일도 있고, 독사. 남자는 독사도 있고.
아, 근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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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냐. 아니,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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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건 너무, 사실 모르, 모르겠고.
말도 있어, 말. 남자는 말도, 소도 있어.
근데 어떻습니까? 그거는 저기, 어떻게 해요? 그, 저기, 분석하는 게 확실해요?
예, 재밌네.
모르겠어요.
운동한 동물에 비하니까 더 웃기다.
<laughs>
되게 재밌다. 비하한 건 아니잖아.
음, 네?
비하한 건 아니잖아. 그 유형을 나눈 것뿐이잖아.
비하는 거 아니에요. 비하는 거 아니에요. 예, 나는 유형을 나누고 있는데.
음.
저는 개인적으로 뭐 강아지형 여자들이 저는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드는데, 왜냐 그러면 내가, 아니, 그러니까 이쁘는 거 근데 내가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어, 어, 어디냐 그러면, 그 예, 예를 들어가지고, 막 갑자기 내가 냉정하게 나오면, 막 이제 막 뭡니까?
강아지도 이쁘잖아.
서운해하고 막 울 것 같고, 그 점이,
나도 강아지 여자 만나고 싶어.
아, 그래? 어, 고양이도 좋은데, 어, 강아지?
어? 나는 강아지 여자 결혼하고 싶다.
근데 돈 많아야 돼, 그러면.
돈 많이 음.
돈 많아야 돼. 딴, 딴 생각하면 안 돼, 딴 생각하면 안 돼. 아, 피곤해, 진짜.
다 먹었어요? 왜 안 먹어요?
아, 괜찮아요.
배불러요?
아니, 우선, 진짜 먹고 있었습니다.
나도 다 먹었는데.
그럼 방송을, 이제 이거, 이것저것 하시네? 어떻게 보면?
아무거나 다 하고 있어요.
다 먹었어? 아이고, 부러워, 부러워. 조, 아니, 조용히, 조용히 있으면 아무 일 없- 없잖아요, 우리 사장님은.
네? 왜?
조용히 있으면 아무 일 없, 아니, 없으시잖아요. 우리 사장님은.
아무 일도 없이 잠만 자지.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밖에 나와서 아무 일 없잖아요.
왜?
아, 부러워. 저는, 나는 가만히 있어도 <laughs> 방송이. 어, 저거 왜 간대, 이렇게?
음.
저는 가만히 있어도 자, 자꾸, 그러니까 약간 방송이에요, 방송인가, 이거. 아, 아, 그럼 너무 맛있네요. 아니, 왜 이상하게, 저는 원래 제가 콜라 좋아하는데, 네, 네, 그래서 이상하게 나이가 그 중요한 게 아니라,
맛있어요? 어. 오늘 유난히 맛있어, 술이.
아니, 그, 그거보다도 원래 제가 콜라를 좋아해요, 여러분들. 근데, 술, 근데 오늘따라 이상하게 술이, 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 오늘 술이 맛있네. 금, 금술, 금. 금술이요, 금.
근데 이, 이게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네, 지금 일부러 먹는 건데, 많이 먹는 거.
네.
왜 많이 먹어도 돼요? 왠지 알아요?
아, 그건 알겠어요.
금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운이 좋단 말이야. 이거 먹어야 돼. 모르는구나.
아.
금, 금빨 받은 거, 그거를 몸에 축적한다고 생각해봐요. 에너지를.
근데 아까 전에 여기 얘기할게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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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무튼 그 얘기할까요? 그 지역 화폐 그 해가지고 아무튼 지역 화폐로 그걸 갖다가 금으를 저기 받은 거, 그걸 갖다가 그 지역에서 금으를 환전한 다 구입한 다음에 그거를 다시 돈으로.
뭐요? 네. 네. 그런, 그런 비밀적인 얘기는 하지 않는 게 좋죠.
아, 아니죠.
업무상 비밀이니까.
아, 아, 이제 업무상으로 그 다른 얘기인데 그 금을 갖다가 환전할 때 그 얘기만 할게요, 여기다가. 그
내가 하라고요?
아니, 시- 우선 해도 되고.
머리가 아파서 뭘 말을 못하겠어.
아니, 알겠습니다.
어떻게 설명 못하겠어.
제가 할게요. 그, 그 여러분 이제 순금을 뭐 구입을 하든 자기한테 있잖아요.
근데 그걸 왜 말해요, 방송에서?
아니, 방금 그냥 아니, 그냥 이런 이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할게요.
다른 사람이 하면 어떻게, 먼저 하면 어떻게.
근데 금은방에 그거를 갖다가 우리가 도, 돈을 바꾸려면 금은방에 팔아야 되잖아요.
어. 예.
근데 제가 오늘 시세를 갖다가 뭐 어디라고 지역 말할 수 없으면 몇 군데 전화해봤어요.
아, 시세가 다르다?
예, 시세가 이게 컴퓨터에 나온 거라고.
아.
근데 야, 씨발 그 기본적으로 총 받은 게 이십구만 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십구만 천 원인데 이 금액이 그래도 맥시멈으로 그 이제 가장 높게 그나마 다 산출해가지고 받은 거예요. 일단 더 이해가 안 가는 게 어떤 곳에는 지금 금액보다도 이십육만 원을 얘기하는 곳도 있고 그나마 그게 양반이에요. 어떤 곳에서는 야, 십구만 원 얘기하는 거야.
십구만 원?
그러면 십이, 십일만 원이 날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거의 십만 원 날아가는 거예요.
십만 원 날라간 거야.
와, 나 깜, 그러니까 깜짝, 예, 깜, 뭐가요?
엄밀히 따지면 이십만 원 날라간 거야. 원래 사십만 원이야. 아니, 엄밀히 따지면 오십만 원이잖아.
아니, 그냥 살 때하고 팔 때가 틀리잖아, 그게, 금이.
그러니까 십구만 원에 하면 결국에는 거의 삼십만 원 날라간 거네.
아니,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지, 어떻게 된 게. 그런 거짓말을.
도둑놈이네, 진짜.
그러니까, 지금, 지금 시대에.
시세가 인터넷처럼 나오는데.
인터넷 나이 보면, 근데, 아니, 나이 젊은 사람이에요.
그 나이 많은 사람이죠.
아주 여자예요, 그것도. 그런데 그렇게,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도둑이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여러분, 이게 인터넷 나온 걸 둘째치고, 인터넷 그 가격을 알고 있는 상황에서도, 근데 재밌는 거는 그 금액이 예를 들어서 이십구만, 이십구잖아요.
아, 잘 먹었네. 와.
그러면 그 어떤 곳에는, 어, 뭡니까? 어떤 곳에는 이십팔만 사천 원 부른 경우도 있어요. 이십구만 천 원, 이십구만 원, 그 다음에 이제 이십육만 원 부른 경우도 있고, 마지막으로 최악, 내가 이 최악의 경우는 십구만 원 불러요.
네.
<laughs> 십구만 원.
어디에, 거기, 거기 가봅시다.
예? 아니, 그거는 너도 너무.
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저기 뭔가를 거래할 때 대충의 기본적인 시세는 인터넷에 나오잖아요. 그 나온 걸 바탕으로 몇 군데를 한번 돌아다니면서 전화를 예, 예.
네, 인터넷에 나오는데 핸드폰으로도 들어가서 나오잖아요.
아니 그것도 좋고 그 예, 예.
근데 그거 나오는 건데 그거를 차마 검색을 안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
예. 아니 그래서 저 검색 예, 예, 검색 안 한 건 둘째치고 아니 그 그건 둘째치고 그러면 그 저기 그 자신이 거래할 곳에 몇 군데 전화해가지고 정보를 우선 기록만 해서 한 다섯 대여 아, 네 다섯 군데 됩니다.
나도 마찬가지고 조사를 안 해요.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한 평균을 내보자. 평균을 조금이라도. 그러면 대충적인 그 해당 금액의 시세가 나올 거 아니에요.
어, 예.
그 중에서 약간 평타치에서 고분고분하면 그 중에서 하나를 여러분이 선택하면 되는 거죠. 어디까지나. 야, 나는 깜짝 놀란 게 진짜 이십육만 원 부르는 곳은 났어요.
네.
그나마 이십팔만 사천 원 부르는 거는 예?
이십구만 원 어디에요? 이십구만 원 부른 데 있었어요?
아, 두 군데이고 근데 이십, 어떤 곳은 이십 아, 있었어요.
이십구만 원 부른 데 있었어요?
근데 이, 거기서 했는데 근데 얘기 들어요.
거기서 했어요?
근데 이십구만 원을 부르는 데가 딱 두 군데 있었어요. 어떤 곳은 이십구만 원이고 어떤 곳은 이십구만 천 원이에요.
어, 이십구만 천 원에서 했어요?
예, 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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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천 원이 바로 이천 원이에요.
예. 아이 그건 너무 그렇게 하지 말고.
아, 이게 금, 금, 금으로 만든 돈인데 이거는 쓰면 안 되겠다.
아이 이거 자자 쉬쉬쉬쉬쉬 쉬. 예.
아, 대단한 돈이네.
<laughs>
이거, 이게 그 그 천 원이요?
예.
아, 이십구만 천 원?
지역 지역에서 누구한테 받아가지고 그 지역에서만 쓸 수 있는 화폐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다른 동네에서는 못 써요. 근데 그게 제가 저는 어떻게 판단하냐 그러면 지역에서 쓸 수 있는 그 저기 그 예, 불편하죠.
지역에서 쓸 수 있는 거 참 불편하지 않아요? 나가 이 새끼야. 왜 욕을 하고 난리야 이 새끼가.
왜 그래?
건방진 새끼야. 나가 임마. 욕, 욕처하려면 나가 이 새끼야. <laughs> 어, 뭐 욕을 하고 난리야. 어, 건방진 새끼.
그런 사람 많아요, 다. 이, 이 지역하고 이 지역하고 틀리니까.
욕을 하고 있어. 예.
아, 그래서 근데 자동차도 그러지 않아요? 왜 중고차라든지 그런 것도.
저는 살 때는 비싸고 팔 때는 싸고.
아니 근데 중고차 그거는 가장 중요한 게 그 뭐 너무 위험한 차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잘 골라야죠, 어떻게 보면.
차도 잘 알고 사면 되죠.
잘 알아봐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아 저기 차 얘기하고 이거 먹으면서 이제 갑시다 이제.
다 먹었어요.
예.
뭐 드세요.
이거 마시고 이거 마시고 차 얘기 마지막으로 하고.
네.
음, 저는 지금 얼마 전에 그 저기 뭐였어 그 그거 알죠 그 sharing car sharing 그거 하는 거.
뭐요?
빌려 sharing 예.
카, 카, 그 차를 같이 타는 거?
아니 그거 말고 그 제가 저기 그 렌트하는 거.
아, 렌, 아, 렌트요?
렌트인데 뭐 하루 렌트할 수 있는 거고 렌트카.
렌트카? 그거 왜요? 갑자기 왜요?
아니 근데 차를 갖다가 나중에 또 저기 있으면 어느 정도 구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예. 아, 사업할 때?
예, 아니 사업이 아니라 우선 우선은 기본적으로 마음에 드는 건 이제 뭐 비용 문제도 그렇고.
어. 차가 근데 기름값이 많이 들어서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하나 있어야지 당연히.
차는 뭐, 살 수도 있어요.
네?
차. 또.
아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로 얘기해요. 두 가지로.
나 여기, 나 솔직히 차, 아우디도 살 수 있고, 벤츠도 살 수 있어.
좋은 거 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
근데 차를 쓸 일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근데 여기도 여기 얘기해 여기 얘기해 예. 예, 예, 그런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차는 있어야 돼. 근데 제가 제가 알고 있는 건 노하우만.
근데 사실은 차 같은 거는
어? 음.
자, 여기 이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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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할게요.
유지비가 많이 이게 그걸 쓸 수 있는 잘 사는 사람이 사, 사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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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같이 가난한 사람은 쓰면 안 되지. 차 사면 망해요, 인생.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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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 아, 자, 예, 예, 얘기할게요.
아, 망한다는 얘기 안 할게요. 죄송합니다. 아,
예. 우선 차를 살 때, 어, 이거는 뭐 주관적일 수 있어요. 어디까지 오해는 마시고, 어, 차를 살 때, 그, 중고차가 아니라, 예, 음, 차 얘기.
자를게요, 여기. 여기. 차 얘기.
두 가지만 얘기하고, 이거 마치고, 예.